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킹덤스토리 이십팔 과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했어요를 배워볼 거예요. 먼저 외울 말씀인 사도행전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챈트로 외워볼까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사도행전 팔 장 오 절 육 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사도행전 팔 장 오 절 육 절.
친구들, 친구들은 친한 친구들끼리 다툼이 일어나면 어떻게 하나요? 질문을 읽고 다툼이 일어난 상황에서 나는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적어보세요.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날 사랑하시는 주님과 함께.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날 부르시는 내 주님과 함께. 내게 주신 큰 사랑 때문에 내게 싹튼 믿음 때문에.
다툼을 가만히 지켜보는 친구도 있고 적극적으로 나서서 다툼을 말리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다툼을 멈추기 위해 사용하는 나만의 특별한 방법은 있을까요? 아래에 쓰고 옆에 친구와 이야기해 보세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와서 보라. 그의 사랑 얼마나 큰지 와서 보라. 하나님의 행하심을 와서 보라.
나를 구원하신 주를 와서 보라. 예수님이 누구신지 와서 보라. 그의 사랑 얼마나 큰지 와서 보라.
우리는 싸운 친구들이 서로 이야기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하거나 서로의 생각을 이해하도록 곁에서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오늘 말씀에는 사이가 좋지 않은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이야기가 등장해요. 선생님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잘 듣고 바른 설명이면 동그라미, 틀린 설명이면 X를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선택한 자음과 모음을 조합해서 빈칸에 써보세요. 솔로몬이 죽은 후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뉜 거 기억하고 있으신가요? 아합 왕의 아버지인 오므리 왕은 사마리아를 북이스라엘의 수도로 삼았어요. 이스라엘은 선지자들의 경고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계속 불순종했고 우상을 섬겼어요. 결국 주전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 제국의 침공으로 멸망했어요. 앗수르는 자기들이 정복한 땅의 사람들을 이주시켜서 뒤섞는 정책을 사용했어요. 사마리아에 살던 이스라엘 일부 사람들은 먼 나라로 옮겨갔고 이방신을 섬기는 다른 민족이 사마리아 땅에 들어와 섞여 살았어요. 당연히 민족과 종교도 뒤섞여 버렸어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배척했어요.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도 예루살렘이 아니라 사마리아에 성전을 짓고 따로 예배를 드렸어요. 이후 서로 모함하고 전쟁을 벌여 죽이기도 할 만큼 서로 원수 사이가 되었어요.
망설이지 말고 바로 지금, 고민하지 말고 바로 지금, 걱정하지 말고.
자, 문제를 다 풀었으면 선생님과 함께 정답을 맞춰봐요. 다윗이 죽은 이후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지 않았어요. 이스라엘이 둘로 나누어진 것은 솔로몬이 죽은 이후예요. 사마리아는 남유다의 수도가 아니에요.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였어요. 사마리아는 우상숭배의 중심지였어요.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나요? 아니에요. 북이스라엘은 선지자들의 경고에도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정답은 X예요. 북이스라엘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 주전 칠백이십이 년 바벨론 침공을 받아 멸망했나요?
북이스라엘은 바벨론이 아니라 앗수르 제국의 침공을 받아 멸망했어요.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을 싫어하는 이유는 민족의 순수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일까요? 맞아요. 정답은 O예요. 그렇다면 선택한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면 어떤 말이 나올까요? 바로 사마리아예요. 빈칸에 사마리아라는 단어를 넣어서 함께 읽어볼까요? 빌립은 유대인과 사이가 나쁜 사마리아 지역에 복음을 전하러 갔어요. 이것이 바로 빌립이 다툼을 해결한 방법이에요. 빌립은 서로 원수되었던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을 복음으로 화해시키려고 했어요. 그런데 복음으로 다툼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빌립은 왜 복음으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을 화해시키려고 한 걸까요? 왕의 말씀에서 함께 알아봐요. 예루살렘 교회의 일꾼이었던 스데반은 사람들의 던진 돌에 맞아 죽고 말았어요. 그래서 스데반이 죽은 이후 사도를 뺀 다른 예루살렘 교회 성도는 모든 땅으로 흩어지기 시작했어요. 어떤 사람은 유대 땅으로, 어떤 사람은 사마리아 땅으로 흩어졌어요. 흩어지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흩어진 사람들은 어떻게 지냈나요? 성경을 읽고 보기를 참고하여 기사의 내용을 완성해 보세요.
아프리카, 아시아, 오세아니아, 땅끝까지 아메리카, 유럽, 땅끝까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흩어진 이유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핍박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유대인들은 성도들을 심하게 핍박했어요. 핍박이 점점 더 심해졌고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흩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만약 여러분들이 흩어진 성도였다면 어떤 모습으로 지냈을까요? 기자의 질문처럼 위험할 때는 도망가서 숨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 거예요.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위험에도 복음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모든 땅에 복음을 전하기를 힘썼어요. 예루살렘 성도 중 한 사람은 유대인과 사이가 좋지 않았던 사마리아로 향했어요. 이 사람이 누구이며 왜 사마리아로 갔을까요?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찾아 빈칸에 써보세요.
나가세 세상을 향하여 온 세상 어린이에게 전하세 복음을 들고서 온 땅의 모든 어린이에게.
예루살렘 교회의 일곱 일꾼 중 한 사람인 빌립은 사마리아 지역으로 갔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과 사이가 좋지 않았고 원수처럼 서로 미워했어요. 하지만 빌립은 유대인과 원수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라고 말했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했어요. 그렇다면 빌립을 통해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라는 복음이 선포된 사마리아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알맞은 자리에 스티커를 붙이고 숨은 글자를 찾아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망설이지 말고 바로 지금. 고민하지 말고 바로 지금. 걱정하지 말고.
빌립을 통해 복음을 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더러운 악령이 들린 사람에게서 악령이 쫓겨나갔고 중풍병자, 못 걷는 사람들이 나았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이 빌립이 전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어 세례를 받아 사마리아에는 큰 기쁨이 넘쳤어요. 예수님의 소식이 더러운 것을 내쫓고 어두운 곳을 몰아내니 사마리아 성에는 엄청난 기쁨이 가득했어요. 빌립을 통해 전해지는 복음을 듣고 표적을 행하는 것을 유심히 관찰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누구이며 사마리아에 전해진 복음과 표적을 본 그는 어떻게 변했나요? 보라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바르게 고쳐보세요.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날 사랑하시는 주님과 함께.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날 부르시는 내 주님과 함께. 내게 주신 큰 사랑 때문에 내게 싹
믿음 때문에.
시몬은 신비하고 놀라운 마술을 하는 마술사였는데 얼마나 대단했던지 사마리아 사람 모두가 시몬을 따르며 그가 하나님의 능력을 행한다라고 말할 정도였어요. 이렇게 사람들의 인정을 받던 시몬은 사실 스스로를 높은 치 않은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빌립이 사마리아에 전한 복음과 표적을 본 후 그는 어떻게 변했나요? 복음을 듣고 충격을 받았고 이제는 전심으로 빌립을 따르고 있다고 말해요. 그러면서 빌립이 전하는 복음과 표적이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임을 깨달았지요. 시몬은 믿고 세례를 받았고 빌립을 전심으로 따르는 사람이 되었어요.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의 관계를 생각해보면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아주 놀랍고 특별한 일이었어요. 왜 놀랍고 특별한 일이었는지 섞인 글자를 바르게 고쳐 그 이유를 확인해 보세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와서 보라. 그의 사랑 얼마나 큰지 와서 보라. 하나님의 행하심을 와서 보라. 나를 구원하신 주를 와서 보라. 예수님이 누구신지 와서 보라. 그의 사랑 얼마나 큰지 와서 보라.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은 서로를 미워했어요. 유대인은 사마리아 땅을 피해서 멀리 돌아갈 정도로 사마리아 사람을 미워했고 서로 대화도 하지 않았어요. 사마리아인을 지저분한 동물로 취급까지 했었어요. 왜 유대인이 사마리아인을 무시하고 싫어했을까요? 사마리아인이 이방 민족과 혼인하여 민족과 종교의 순수성을 잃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유대인 빌립이 사마리아에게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사마리아인이 들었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일이에요. 예루살렘 성도들이 핍박당해 흩어졌고 빌립이 사마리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한 것은 누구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스티커를 붙여 누구인지 확인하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읽고 말풍선을 완성해 보세요. 그리고 밑줄 친 단어를 아래 문장에서 제거하여 사마리아를 꼭 집어 말씀하신 이유를 확인해 보세요.
아프리카 아시아, 오세아니아, 땅끝까지 아메리카, 유럽, 땅끝까지 온
원수같이 여기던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완성한 예수님의 말풍선을 함께 읽어볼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렇다면 예수님은 여러 지역 중에서 왜 사마리아를 꼭 집어 말씀하셨을까요? 이렇게 말씀하신 목적은 온 유대 땅에 복음을 전할 때 사마리아를 잊어버리지 말기를 바라셨던 거예요. 미워하고 불편한 관계라고 복음 전할 때 빼놓거나 피할 수 있어요. 하지만 복음은 원수를 친구로 바꾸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 온 유대에 복음을 전할 때 특별히 사마리아도 잊지 말아야 했어요. 사마리아에 복음이 전해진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이루어진 일이었지만 사실 원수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은 쉽지 않아요. 아마 빌립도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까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빌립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길을 따라 만나는 블록을 같은 세 칸의 순서대로 써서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나와 새 세상을 향하여 온 세상 어린이에게 전하세 복음을 들고서 온 땅의 모든 어린이에게.
우리는 모두 죄로 인해 우리는 모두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원수를 위해 사랑하는 아들을 아끼지 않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기에 빌립은 원수처럼 여기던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기꺼이 복음을 전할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복음을 전할 때 성령님은 유대인과 사마리아의 나쁜 관계를 어떻게 하셨을까요? 빈칸과 같은 세 개 단어를 아래 힌트에서 찾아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 내게 말씀하셨죠. 나는 작고 어려도 할 수 있어요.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하리라.
원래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원수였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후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사도들이 빌립으로부터 복음을 듣고 믿은 사마리아인들에게 안수를 했을 때 오순절처럼 성령님께서 사마리아인들에게도 임하셨어요. 한 분이신 성령님을 따라 똑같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더 이상 원수가 아니었어요. 성령님은 빌립이 전한 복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을 화해시키고 하나가 되게 하셨어요. 오늘 우리는 사마리아에 복음이 전해지며 유대인과 이방인이 화해했음을 알게 되었어요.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 알게 된 복음은 무엇인가요? 힌트를 참고하여 빈칸을 채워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아프리카, 아시아, 오세아니아, 땅끝까지 아메리카, 유럽, 땅끝까지.
첫 번째, 복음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예수님의 말씀처럼 한 지역에만 머물지 않고 계속해서 확장되어요. 그래서 땅끝, 이 세상 모든 곳에 전해져요. 둘째, 복음은 원수와 같이 여기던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들의 관계를 허물고 화해하게 해요. 그런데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들의 관계만 회복시켰을까요? 아니에요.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였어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복음으로 화해하게 되었어요. 셋째, 복음은 모두에게 큰 기쁨을 누리게 해요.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넘치도록 누려요. 이처럼 복음은 한 지역에만 머물지 않고 계속해서 확장되며 모든 적대적인 관계를 허물고 화해시키며 모두가 큰 기쁨을 누리게 해요. 그동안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면 관계가 어색해질까봐 주저한 경험이 있나요? 복음을 전하고 싶은 친구의 이름을 쓰고 친구에게 복음이 필요한 이유도 함께 써보세요. 그리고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도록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문을 써보세요.
나의 이름을 부르시네. 그리고 나를 보내시네. 너는 이제 반짝이는 세상 빛이 되어라.
우리는 모두 복음을 전하지 못한 경험이 있어요. 복음을 전해서 친한 친구와 관계가 어색해질까봐 주저하거나 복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이 나와 불편한 관계이거나 사이가 좋지 않아서 등등 여러 이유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배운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나와 관계가 좋지 않거나 불편한 친구에게라도 복음을 전하면 좋겠어요. 복음에는 큰 능력이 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기억하기를 바래요. 오늘 적은 기도문처럼 성령님의 도우심 안에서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도 배운 내용을 떠올리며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 첫 번째, 왕의 이야기. 사마리아인은 유대인과 함께 어떤 관계였고 사마리아인은 어떻게 복음을 전해 들었나요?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은 원수와 같은 관계였고 박해를 벗어나려고 예루살렘을 떠난 유대인 빌립에게 복음을 들었어요. 두 번째, 나의 이야기. 내가 멀리하고 싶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때 성령님은 어떤 일을 행하실까요? 성령님은 그 사람에게 임하셔서 서로 화해하고 하나 되게 하세요. 세 번째, 우리 이야기. 나와 가정에 불편한 사람을 이야기하고 복음을 전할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해 보세요. 누구나 불편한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랑을 받았음을 설명하며 함께 기도해 보세요. 이제 선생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교리문답 시간이에요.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소교리문답 구십일 문인데 선생님이 질문을 읽으면 대답을 읽어주세요. 질문. 성례는 어떻게 구원의 효력이 있는 방편이 됩니까? 성례는 그 자체나 그것을 시행하는 자의 덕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축복하심과 또 믿음으로 성례를 받는 자 속에 역사하는 그분의 영의 역사로 말미암아 구원의 효력 있는 방편이 됩니다.
성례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방편이기 때문에 중요해요. 이것은 은혜 그 자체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단지 상징만도 아니에요. 사도행전에는 믿고 세례를 받을 때 성령님의 선물을 받은 장면이 반복돼요. 믿음과 세례와 성령 받음이 한 묶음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유일한 예외는 사마리아의 성령님이 임하시는 사건이었어요. 일곱 일꾼 중 한 사람인 빌립이 복음을 전파했을 때 많은 사람이 믿고 세례를 받았으나 한 사람에게도 성령이 내리시지 않았어요. 이것은 성례를 시행한 빌립의 자격 때문이 아니에요. 사마리아의 다른 전통의 교회가 따로 설립되는 일을 막고자 성령님의 임하심이 잠시 미루어둔 특별한 경우였어요. 예루살렘에서 온 두 사도의 안수로 성령님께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임하셨고 그들도 예루살렘에서 시작한 하나의 교회로 인정받을 수 있었어요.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복음을 사마리아에 전파하게 된 빌립에 대해서 알게 되었어요. 빌립의 그 복음 전파로 인해서 그 원수되었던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들이 다시 화해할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님께서 주신 감동으로 친구들이 싸웠고 원수되었고 어색했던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보길 바라면서 우리 친구들 다음에 볼게요. 안녕!